안아준다고 그, 그런 거 하지 않았나? 야, 그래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데
뽀뽀를 했다. 미안, 미안해요. 미안요? 미안요.
미안요. 아, 미안요.
얼 빠져 있다가 살아나가.
춥겠다. 소연이 담요 좀 주세요. 네. 어, 조심해, 조심해. 넘어질까봐.
설레서
너는 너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?
일단 거리가 너무 멀면 붙일게요.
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기 사과를 좀 받고 싶은데.
네, 그러, 그러고 계시면 됩니다.
여기 왜, 왜 앉아 있어요?
관찰 진료 중이세요.
진료 진짜 중이세요?
주한테, 주한테 보고해야 돼가지고.
아, 네, 잘하십니까? 그러니까 잘 알지 못하니까 그, 잘 알지 못해서
직거래 니까짓 거랑 라디오를 하는 게 아니었다. 니까짓 걸 믿고 라디오를 하는 니까짓 걸 믿고 라디오를 하는 게 아니었다. 저기 곽 감독님
예.
편하게 편하게.
자, 연기를 시작하는 지수 이강 피디 그리고 송그림 작가.
편하게. 게임 게임 역시 편하게.
아,
그 현장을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.
네? 예? 지가 한 말 제대로 하나 지키지도 못하는 새끼. 새끼 씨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집이 좋네요.
그러게요. 어디 사세요?
저는 저기 판교동에 살고 있습니다.
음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어디선 누구세요?
예.
용산구.
용산구.
다시 일 번지. 사백이.
서울시 용 일 층 박동현 씨 왼쪽 배를 누르면 너희 집 울리죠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어, 앉, 앉아 있는데.
앉아 있는 거 인서트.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이렇게 항상 비협조적인 또 김서연 양의 모습 보실 수 있었고.
내일 소연이 입학한대요.
다 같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...
수호의 창문을 삼분의 일 열었습니다. 마음의 문처럼. 여기 좀 돌려 세우는 느낌.
넘는다.
아까처럼 이렇게 다 이 정도 해주세요.
아, 이거 팔은 안 집을게요.
아, 아니 뭐 왜?
했잖아, 리허설 때.
힘들어가지고 그냥 진행한 거예요.
오케이.
자, 이제 이로 갑니다.
아니 그것보다
아, 때리지 마세요.
해달라면.
아, 좀
갈게요. 지금 되게 많이 가요.
갈게요. 아니 잠깐만.
누가 봐도 계란말이 하고 있는데.
잘 됐다.
어, 잘 됐다.
문을 닫으면 안 될까요?
빠밤. 계란말이입니다.
잘 할 줄 아는 게 뭐 없네요. 뭐 없구만. <laughs> 할 줄 아는 게 없구만. 기계가 해주는 대로 먹지 마, 내가 다 먹을 거니까. 내 거야.
난리구만 난리야 아주.
내 거야. 막 이걸로 이렇게 찍어서 막 이러고
야, 너 뭐 벌칙 걸렸냐? 뭐야 그거? 아. 배고프면 얘기를 해 임마. 밥 해줄게.
아쉽다는 뜻이야.
너 과자를 이렇게 포크로 먹냐?
오케이.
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?
야, 야, 스티로폼 같아, 스티로폼. 심각한 것 같은데.
감자칩이야?
스티로폼? 맞아.